말없고 헌신적인 루나리 전사 아펠리오스는 독약을 마시면 여동생 알룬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알룬은 안식처에서 아펠리오스를 인도하며 그들의 신념에 반하는 적을 파괴할 강력한 월성 무기들을 건네주죠. 다양한 무기들로 고도의 전략을 구사하는 아펠리오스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챔피언입니다.
밤으로부터 찢겨나간 영혼을 위해 기도하리.
고된 수련을 거쳐야만 아펠리오스를 잘 다룰 수 있죠. 리그 오브 레전드 챔피언 집중탐구 신념의 무기 아펠리오스 편입니다. 아펠리오스는 다섯 개의 무기를 사용하는데 개별 무기는 고유의 기본 지속 효과와 스킬을 지니고 있습니다. 소총인 만월총, 낫 모양인 절단검, 대포인 중력포, 화염방사기인 화염포, 투척 무기인 반월검, 이렇게 다섯 가지죠. 한 번에 두 개의 무기를 장착합니다. 주무기와 보조무기입니다. 각각의 무기에는 탄약이 장전돼 있고 기본 공격 및 스킬 사용 시 탄약이 소모됩니다. 탄약이 다 떨어지면 다음 무기를 꺼내고 쓰던 무기는 대기열 끝으로 이동합니다. 아펠리오스의 인터페이스는 다른 챔피언과 다릅니다. 인터페이스에는 현재 장착한 무기, 남은 탄약수, 해당 무기의 스킬이 표시됩니다. 더블유 스킬을 사용하면 주무기와 보조무기가 교체됩니다. 사용 중인 무기의 탄약이 다 떨어지면 알룬이 보내줄 다음 무기도 인터페이스에 표시됩니다. 싸우기 전에 장착한 무기와 탄약을 잘 봐두면 상황에 맞게 콤보를 사용할 수 있겠죠. 이제 월성 무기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죠. 소총인 만월총은 먼 거리에서 적을 견제하고 괴롭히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무기죠? 만월총 스킬을 쓰면 적중한 적에게 표식을 남깁니다. 표식이 있는 적은 모습이 드러나며 거리에 관계없이 보조무기로 후속타를 가할 수 있죠. 한 곳에 표식이 있는 적이 하나 이상일 때 그중 하나를 공격하면 주변의 모든 표식이 사라지면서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주무기, 보조무기 여부에 상관없이 만월총을 사용해 피해를 입히는 스킬을 쓰면 표식이 생깁니다. 낫 모양의 절단검은 공격할 때마다 체력을 회복시켜줍니다. 체력이 최대일 때는 소량의 보호막이 생성되죠. 절단검의 스킬을 쓰면 이동속도가 상승하며 주무기와 보조무기를 가까운 적에게 난사합니다. 이때 보조무기의 기본 지속 효과도 적용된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대포인 중력포는 공격할 때마다 조금씩 완화되는 둔화 효과를 겁니다. 중력포 스킬인 월식을 사용하면 둔화된 모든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속박합니다. 월식은 보조무기를 사용하지 않죠. 화염방사기인 화염포는 광역 피해를 입힙니다. 공격할 때마다 추가 피해를 입히고 원뿔 모양의 폭발을 일으키죠. 치명타가 발동하면 더 넓은 영역에 피해를 입힙니다. 화염포의 스킬을 사용하면 화염파도를 발사하고 적중한 적 모두에게 보조무기로 기본 공격을 가합니다. 반월검은 부메랑과 비슷한 느낌이 드는 무기입니다.
반월검이 다시 돌아올 때까지 공격할 수 없기 때문에 적과 가까울수록 공격 속도가 빨라지죠. 치명타가 발동되면 반월검이 더 빨리 돌아오기 때문에 아이템 구성과 위치 선정을 잘하면 엄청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반월검이 보조무기일 때 중력포 이외의 무기로 스킬을 적중시키면 반월검의 환영이 생깁니다. 반월검으로 기본 공격 시 이 환영이 추가 피해를 입히죠. 반월검 스킬을 사용하면 보조무기로 가장 가까운 대상을 공격하는 포탑을 설치합니다. 이때 보조무기의 기본 지속 효과도 발동되죠. 아펠리오스의 공격 속도와 치명타 확률이 포탑에도 적용됩니다. 오늘 레오나가 스킬을 몇 개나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궁극기인 월광포화를 사용하면 적에게 명중 시 폭발하는 폭탄을 발사합니다. 그 다음 주무기에 강화된 기본 지속 효과도 적용되죠. 중력포의 효과가 적용되면 적을 더 느려지게 할 수 있습니다. 화염포의 효과로는 폭딜을 퍼부을 수 있죠. 무기로 어떻게 전투의 흐름을 바꿀지 잘 생각해야 합니다. 언제나 선택지는 최소 두 가지, 탄창 관리를 잘하면 두 가지 이상이 될 수도 있겠죠. 모든 무기 조합에는 고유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이 가능합니다. 아펠리오스는 언제나 만월총과 절단검을 들고 게임을 시작하기 때문에 라인전 단계에서는 견제와 지속력이 좋죠. 게임 중반에 주무기로 화염포, 보조무기로 중력포를 들면 적을 불로 지지면서 발을 묶어 갱킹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아펠리오스가 가지고 있는 무기에 따라 내셔 남작 싸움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죠. 주무기가 절단검, 보조무기가 반월검인 상태에서 남작둥지에서 싸움이 벌어집니다. 절단검 스킬을 써서 상승한 이동속도로 적과의 안전거리를 유지합니다. 동시에 보조무기인 반월검의 환영이 생성되기 때문에 무기를 바꾸면 반월검으로 더 강력한 공격을 퍼부을 수 있죠. 다른 무기로는 어떻게 싸워야 할까요? 주무기로 중력포, 보조무기로 화염포를 들면 주도적으로 전투를 개시할 수 있습니다. 먼저 궁극기를 통해 중력포의 둔화 효과를 발동시킵니다. 그 다음 스킬을 사용해 적의 발을 묶고 화염포로 무기를 바꿔 적을 불태워버리죠. 주무기로 만월총, 보조무기로 중력포를 들고 있을 땐 어떻게 싸우면 될까요? 먼저 궁극기를 사용하고 그 다음 만월총 스킬을 활용해 도망가는 적에게 표식을 남기죠. 보조무기인 중력포로 공격해 적을 느려지게 한 다음 무기를 바꾸고 스킬을 써서 적을 속박합니다. 전투 방식이 너무나도 다양해서 풍부한 게임 지식을 쌓고 인고의 시간을 견뎌야만 아펠리오스를 잘 다룰 수 있습니다. 상황에 가장 적절한 조합을 사용해 아펠리오스의 진면목을 보여주세요.
모두를 일깨우리라.
복잡하다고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배우긴 힘들지만 숙련도가 높아질수록 만족감도 크겠죠. 지금까지 아펠리오스 챔피언 집중탐구 김동준이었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서 아펠리오스 플레이 한번 도전해보세요.